더 가까이 해야지.
이걸로 가려줘.
오.
꼭 이렇게 오히려 불 붙이면 바람 분다?
그냥 일로 안으로 들어와.
와씨.
<laughs>
이거 다 나갔는데?
마지막 성냥이 끝나고 성냥팔이 선제.
마지막 성냥.
<laughs> 성냥팔이 선제.
아니, 바람이 이렇게.
아니 우리 쪽 하필 하필 불
성냥팔이 선제.
<laughs>
붙는 쪽으로.
우리 잠깐 타임스퀘어 들어갈까요?
<laughs> 아니, 할 수 있어요.
들고?
이렇게 하니까 돼.
이렇게 뭔가 캠핑 나온 느낌. <laughs>
어, 됐다, 됐다.
아 뜨거워.
네, 너무
한 번, 한 번.
조심 조심.
감사합니다.
와, 생일 축하합니다.
이렇게 하고 생일 축하해. <laughs>
자, 그럼.
이거, 이거 그거 아니야?
자, 자 찍고 계세요.
유튜브, 유튜브가?
제가 음성을 쓸게요. 자, 다들 건강하시고.
네, 축하합니다. 이거 내리면 안 돼, 이제?
생일 축하합니다.
아, 내리면 망할 것 같은데?
아, 아, 다들 건강하시고 소원 빌어요.
<laughs> 끝났어. 끝났어.
다들 <laughs> 그릇 치우자마자 바로 와.
<laughs> 끝났어.
쓱쓱.
아, 걔도 자르는 거야?
네, 왜 잘라?
아니, 걔는 냅두면 안 돼?
왜, 뭐 어때?
밑에를 잘라야지.
아, 반을 자르게?
아, 목을, 목을 잘라요?
아니야 이거 뭐 어떻게 써야지 몰랐어.
그래, 밑에. 아니, 밑에, 밑에. 밑에 여기.
아, 나 우리는 컨셉이었지.
<laughs> 아, 진짜.
다정하게 누가 신랑 신부인지 모르겠다.
머리통에 이거 하나만 해봐, 약간.
그러니까 컨셉이잖아. 재밌을 것 같아서.
머리통 잘리나?
그러니까 자.
아.